배터리 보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무보수 배터리 MF가 아닌 증류수를 보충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항상 이거를 신경을 써 주셔야 되고, 12V 배터리 2개가 탑재된 24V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12개의 셀을 다 열어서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, 이 확인하는 방법은 일단 요 셀을 다 엽니다. 12개를 다 연 다음에 안에 증류수 상태를, 배터리 전액 상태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옆면을 보시면은 눈금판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하단은 미니멈 상태 최저점이고 위에 눈금은 맥시멈 최상점, 요 사이에 전해액이 들어가 있으면 정상적으로 쓸 수 있는 양의 물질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, 지금 현재 상태는 여기는 밝은 부분이고 여기는 약간 어두운 부분으로 보이는데, 지금 요걸 봐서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전해액이 요 정도 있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. 보통 차량용은 증류수라고 합니다. 근데 약국에 가시면은 정제수라고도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거의 뭐 기능상은 이상이 없으니 쓰셔도 무방할 거라고 보고, 약국에 가면 통상적으로 한 1,000원, 2,000원 내외로 구매가 가능하시고, 그거보다 더 좋은 방법은 자동차 용품점이나 정비공장 같은 데 가시면 비치되어 있으니 그걸 이용하시는 게 아마 더 좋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. 넣는 방법은 여기 뚜껑을 여신 다음에 요 레벨에 맞춰서 부어주시면 됩니다.